안녕하세요. 힐링앤드로잉의 노부입니다. 예, 지금 보이시는 마카 <laughs> 제가 질렀습니다. 얼마 전에, 아니요, 며칠 전에 우연히 뭘 발견을 해서 바로 온라인 코스를 수강을 하고 밤에 보고 새벽에 보고 해서 2시간 만에 다 봤어요. 드로잉 튜토리얼. 이 작가님은 건물을 주로 그리시는데 원래는 뭐라 그러지? 3D 컴퓨터로 그림 그리시는 분이고 누가 뭘 원하면 게임 그림 있잖아요. 네, 배경 그림부터 해가지고 뭐 무슨 우주선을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걸 해달라 말로 한 거를 그거를 그림으로 옮기는 그런 직업을 하고 계셨었는데 어느 순간에 종이랑 펜을 보자마자 35년을 그렇게 일을 했는데 종이를 보자마자 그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대요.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그냥 주변에 보이는 거, 뭐 사물들, 뭐 카메라, 컴퓨터, 뭐 핸드폰 이런 걸 그리기 시작을 했고, 그러다가 어느 날 건물을 이런 식으로 하나 그려서 올렸는데 그때부터 대박이 났고 책을 몇십, 그러니까는 그 스케치북을 몇십 권을 그렸어요. 5년 꾸준히. 그리고 책을 냈죠. 5년이 됐지만 그 전에 저는 그분이 옛날부터 제가 관찰을 하고 있었는데 한 3년 정도 꾸준히 하면 책을 내요. 보통. 그리고 한 1년 반, 2년 정도 매일 이렇게 해서 인스타에 올리면 이렇게 그려달라 아니면 강의를 해달라 이런 게 오더라고요. 아니 저한테 왔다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 하는 걸 관찰하고 또 얘기를 들어보면 그래요. 근데 그분 스타일을 보니까 이 스타일이거든요. 말하자면 너무 프리스타일이에요. 너무 좋아. 딱 내 스타일이야. 그래가지고 바로 그날로 질렀죠. 이거 입고 또 와요. 거기에 또 다른 색깔이 있고. 내가 원하는 색깔로 하면 되니까. 중요한 거는 반듯한 선도 아니고. 근데 사실 아까 그 스케치한 게 더 마음에 들었는데 스케치로 끝내고 싶었는데 <laughs> 다음에 스케치만 할까? 스케치를 잘하나 봐요, 제가. 항상 스케치하고 고민이죠. 색칠을 해 말어 그러고. 너무 과하게 칠해진 것 같아서 맨 끝에 좀 그랬는데 뭐 처음 쓰는 거니까. 이 도구에 대한 거는 따로 제가 언박싱 올릴 거예요. 카페에다가. 예.
유튜브에는 올릴지 어쩔지 나중에 생각해 보고요. 그 특징이 모든 걸 다 칠하지 않는 거예요. 꽉꽉 칠하지 않아요. 색칠 공부가 아니니까. 근데 우리가 그게 돼요? 항상 꽉꽉 칠하는 것만 하다가, 근데 저 꽉꽉 칠하는 거 안 좋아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안 하려고 애를 쓰니까 어머 이상해가지고 계속 덕지덕지. 그래도 결과는 마음에 들긴 하는데 한번 공개를 해보고 어떤가 한번 봐야죠. 이렇게 유튜브를 계속 올리고 하고 요즘 이제 조금 몰라요. 보는 사람, 시청하시는 분들이 좀 느는 가운데 이런 말을 잘 많이 들었어요. 요즘 댓글로도 보고 많이 물으세요. 바쁜데도 어떻게 그림 그리고 영상 만들고 참 열심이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냐. 그런 <laughs> 질문을 받아요. 아, 지금 그림 여기까지도 딱 좋은 것 같아. 근데 그건 만화 같죠. 근데 조금 애니메이션 같기도 하고. 아, 내가 애니메이션을 좋아해가지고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나? <laughs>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제 미션은 이미 다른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행위가, 즉 유튜브 만들고 그림 그리고 힐링앤드로잉 카페 운영하고 댓글 달고 소통하고 이런 게 제 놀이터예요. 이곳이 놀이터. 혼자 놀면 재미없으니까 다른 분들도 함께하고 싶어서 제가 초대를 했고 지금도 미니 챌린지를 하죠. 시작한다고. 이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 같이 놀면 너무 재밌을 것 같으니까 제가 자꾸 일을 벌이는 거예요. 재밌잖아요. 이 놀이터라는 단어는 어디서 알게 됐냐면 얼마 전에 독일 친구한테서 선물 받은 책에서 나오는 말이에요. 이 책에서 보면 어느 남자가 여행 중에 우연히 발견한 카페에서 어떤 정말 평범한 것이지만 무엇을 경험을 합니다. 그 대화를 통해서 자신을 바라보고 이렇게 해서 인생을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어떻게 바꿀까 고민하다가 계획을 세우고 해서 1년 일하고 1년 여행 다니는 계획을 하고 실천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면 그게 왜 가능하냐면 회사는 사람을 고용을 하면 세금 내고 뭐하고 하니까 더 이상 고용하고 싶지 않은데 프로젝트가 있을 때마다 인력은 더 필요하고 그래서 계약직으로 사람을 고용을 하다 보니까 서로 이게 잘 맞아 들어갔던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가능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새로운 직장, 회사는 같지만 직장에서 출근하면 모카포스로 커피를 만들고 재즈를 들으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미라클 모닝을 회사에서 해요. 근무 시작하기 훨씬 일찍 회사를 가고 책도 읽고 작업도 좀 하고 오늘은 무엇을 할까, 무슨 얘기를 할까 할 얘기를 생각을 하죠. 그리고 퇴근하고 오면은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영상도 편집하고 녹음도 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 너그러워져요. 여유가 생기고 나를 먼저 채워야 남에게 퍼줄 수 있습니다. 성경에도 그렇게 써 있어요. 어디 써 있냐고요? 못 보셨어요? 전 불경은 안 읽어봐서 모르겠고 읽은 건 성경밖에 없으니까. 예를 들면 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놀이터가 있나요? 이 책에 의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어른이 되면서 사람들은 놀이터를 떠나서 벽을 쌓아놓고 놀이터 주변에 담장을 쌓아놓고 하물며 자물쇠로 잠가버리고 다시는 안 돌아가겠다고 다짐까지 해버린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놀이터에 벽을 쌓고 잠가놓고 다시는 안 돌아간다고 다짐을 하진 않으셨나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벽을 쌓는 대신 우리가 놀이터를 더 확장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원하는 때 아무 때나 가서 놀 수 있게 놀이터를 집 안에다 만들어 놓으면 되죠. 저는 그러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 놀이터가 뭐냐고, 내가. 어디서 놀아요? 나 <laughs> 잘 놀아. <laughs> 놀던 게 뭐냐고. 어떤 사람은 그림을 그리고 신나게, 예. 어떤 사람은 춤추는 게 놀이터이고, 우리 어떤 분은 DJ가 평생 하고 싶었다고 DJ 하면서, 저희 이 사회복지사 하고 있잖아요. 저희 동료 중에 일주일에 3일 일하고 4일 일하고, 아니야, 3일 일하고 하루는 DJ라고 하루는 쉬고, 왜냐면 DJ는 밤새 일을 하니까. 그렇게 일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자기 놀이터를 위해서 생계를 유지해야 되니까 일하면서 자기 놀이터는 버리지 않고 있는 거죠.
어떤 분 디제이 그때 한번 행사할 때 디제이하고 막 운 사람이 있었죠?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빈센조. <laughs> 여러분들의 놀이터는 무엇일까요? 저는 아직 더 확장을 해야 돼요. 일단 캠핑카도 사야 되고 캠핑을 떠나야 되고, 네, 돌아다니고 여행도 해야 되고, 그런 게 또 저한테는 혼자 여행하고 이런 게 놀이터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 놀이터 얼마나 많아요. 재밌는 거 얼마나 많아요. 놀이터에 더 많은 놀이기구를 갖다 들여놓고 완전 테마파크를 만들어 버리는 거야. 여러분들의 놀이터는 어디 있나요? 여러분들은 놀이터에서 놀고 있나요? 먼저 여러분들을 가득 채워보세요. 자, 그림, 이 마카펜으로 처음 그려본 어반 드로잉이라고 해야 되나? 한국의 한옥 그린 거 처음입니다. 그래서 <laughs> 나름 만족하고 있어요. 1시간 걸렸는데 10분짜리 영상으로 편집한 겁니다. 자, 여러분 영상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정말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츄스!